오! 최첨단인가? 뭐지?
안녕하세요. 아이돌 학교 입학을 축하드립니다. 이곳은 입학 접수처로서 간단한 질의응답과 사진 촬영이 있을 예정이니 끝까지 잘 따라와 주길 바랍니다. 자기소개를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스물두 살 김나연이라고 합니다. 네, 제 혈액, 혈액형은 B형이고요. 제가 키우는 강아지 이름은 김키위예요. 네, 정말 귀엽고요. 저는 여기서 어, 꼭 졸업해서 데뷔할 거예요. 제 매력에 빠져보시죠. 어머.
자신이 생각하는 매력 포인트는?
제 신체 부위 중에 제일 예쁜 부분은 눈, 어? 대답 생각해야 되네? 생각해야 돼. 눈이에요. 눈.
인증은 필수인 거 아시죠? 카메라를 향해 이쁜 부분을 인증해주세요.
어, 눈. 눈을 어떻게 해야 되지? 이렇게 해야 되나?
그게 최선입니까?
<laughs> 엄마야?
제대로 이쁜 부분을 인증해주세요.
제 예쁜 분 눈입니다. 번쩍번쩍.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이거 제대로 모르겠어.
본인의 입학 등수는 몇 등이라고 생각하십니까?
어, 어. 자신감 있게 일 등 하겠습니다. <laughs> 생각이니까 일 등, 일 등 해야죠.
그렇게 생각한 이유는 무엇입니까?
아, 너무 막 대답했나? 왜냐면 생각이니까. 생각은, 아, 왜냐면 하버드 대학 가, 가려면 서, 아니다. 서울대 가려면 하버드 대학을 꿈을 꿔야 된다 했어요. 그래서 그랬어요.
마지막으로 선의 경쟁을 펼칠 친구들에게 경고의 한마디를 한다면?
어? 저 경고 같은 거 못하, 어? 삼, 삼 초 너무 짧아요, 근데. 아, 저는 잘 지내고 싶어요. 그리고 사랑해요. 아, 잘 지내요, 우리 여러분. 화이팅!
그럼 이제부터 입학 증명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. 머리와 옷매무새를 단정히 해주세요.
어, 입학 증명사진? 이쁘게 해야 하는디? 어, 이거
매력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포즈 연구 시간 십 초를 드리겠습니다.
끼. 아, 포즈 연구? 이렇게 해야 되나? 끼를, 끼를 어떻게 보여야 되지? 이렇게? 이렇게 할래요. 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 해야 돼?
입학 접수가 완료되었습니다. 이제 교실로 입장해 주시길 바랍니다.
안녕. 빠빠찡.